와! 깜짝 놀라. 이거 완전 풀옵션. 이거 미치겠네. 이거 어떻게 설명해요?
기가 막히죠, 이 차는.
아, 2017년식 K5 SX GT 라인 2.0 최고급형입니다. 이거 터보.
터보입니다, 터보.
웬만한이 아니고 아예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안 들어가 있는 게 없어요. 풀옵션. 이거 제가 아시는 분이 저한테 팔아달라고 위탁 맡기고 가셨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내가 지금 고민이에요. 지금 한번 보세요. 이거 와, 와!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네.
이 색깔이 굉장히 예쁘네요, 이게.
야, 이게 그래비티 블루, 그래비티 블루.
블루.
이게 왜 흰색 검정보다 훨씬 난데요. 굉장히 이게 스포츠 그 색깔이라, 이 스포티하게 나온 색깔이라 이거 젊으신 분들 굉장히 인기 많을 것 같아요, 이 차.
너무 이쁩니다. 이게 어두워서 잘 표현이 안 되네요.
아, 너무.
네.
그리고 거의 새 차예요.
네, 새 차네요.
들어가 보시죠. 새 차예요, 새 차.
일단 이 휠이 굉장히,
이거 휠은 옵션 오디사 건데 이거 처음에 살 때 한 95만원 정도? 옵션을 넣어야 이 휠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거 풀옵션이에요.
네, 경량 휠로 알고 있습니다.
18인치 이거.
경량 휠.
가벼운 경량 휠입니다.
네.
이거 보시면 기스도 없어요. 이분 뭐 관리를 이거 어떻게 하신 건지.
성격 나오시는 거죠.
네, 꼼꼼합니다.
너무 멋있네요.
타이어도 지금 갈아놨어요. 이거 보시면. 왜냐면은 이분 성격상 그 주기 오기 전에 갈아 놓습니다. 이거 주기 오기 전에 갈아.
파노라마 선루프.
이게 와이드 파노라마 와이드. 네, 열어볼게요. 저쪽 가서. 이거 옵션을 이거 그러니까 없는 여태까지 보여주지 못했던 옵션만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. 기본 다 들어있어요. 이거 한번 와보세요. 여기 버튼 시동 그냥 기본
넣어주세요.
내비 빠르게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이거 around view, around view, around view, around view.
와우.
여기 보시면은 어디 여기 아
무엇보다 이 GT 자수가 마음에 드네요. 시트가.
GT 자수. 이 GT 라인이에요. GT 라인, 터보 GT 라인. 그래서 요거를 다 이거 옵션 다 옵션 풀옵션. K5의 끝판왕입니다. 끝판왕.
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네요.
보여드릴게요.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. 중간에 없어요. 다 열려요 그냥. 네. 한 번 더.
한 번 더 누르셔야 돼요.
자동. 아, 기가 막히네요. 이음도 없고. 예.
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.
와, 이거 진짜 와밖에 안 남았네. 이 차 와와 하다 끝나겠어, 지금. 이쪽 보실게요. 여기. 프로토 에어컨. Dual 프로토 에어컨. Dual 프로토 에어컨 달려있고요. 그 다음에 요쪽, 이제 또 옵션 끝판왕은 여기에 다 달려있어요. 드라이브 모드, 열선, 핸들 열선, 조수석 운전석 열선, 통풍 시트, 전자 parking, around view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. 주차 보조 시스템, 오토 홀드 있고요. 여기에 또 기가 막힌 게 있습니다. 이쪽으로. 차선 이탈 방지. 차선 이탈 방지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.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. 트렁크도 여는 거 있고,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있는데 보세요. 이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이에요. 그리고 앞차와의 거리 자기가 인식하고 자동으로 가는 거예요. 핸들도 이렇게 좀 왔다 갔다 잡아주고요. 차선 이탈 하면은 핸들 진동 오고요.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. 메모리 시트 다 달려있고요. 이거 뭐 웬만한 그랜저 옵션보다 더 좋아요.
GT 모델이랑 이제 핸들도,
또 핸들도 GT 라인 달려있고요. 당연히.
D자 핸들도 꺾여 있네요.
아, 이거 룸미러 하이패스, 이거 블랙박스, 이거 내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엄청 좋아요. 이거 파인뷰.
좋아 보입니다. 딱 봐도.
예, 그냥 딱 봐도 굉장히 비싸 보여요. 당연히 two 채널이고요. 당연히 two 채널. 당연히
너무 어둡다.
가죽 상태 이거 보세요. 여기도 GT 자수 들어가 있고, 시트가 뭐 17년식이라 거의 새 차입니다. 이거 키로수 한번 보시죠. 41,350. 41,350. 키로수도 별로 안 탔고요. 이 차 거의 거저 드리는 겁니다. 거저 드리는 거고, 한번 보실게요. 아, 그리고 요거, 여기에 비춰주고, 불빛 드라이브 놓으면은,
이거 문 닫아야 돼요.
아, 문 닫아야 되는구나.
<laughs> 근데 이 바닥도 이게 굉장히 이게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,
요거 그냥 껐다 켜져요. 꺼져. 드라이브 할 때는 꺼져. 이거, 영상 찍고 보여드릴게요. 아, 차 아까 문이 열려 있어서 드라이브 놓으면 꺼집니다. 다시 하면 켜지고. 켜졌죠? 뒤에도 시트가 새 거예요. 이거 뒤에 안 탔어, 사람이. 뒤에 사람 타지도 않았습니다, 이거. 열선 당연히 있고요. 그쪽 열선 당연히 있고요.
이거 보십시오. 스포일러. 이거 스포일러까지.
이 GT 라인은 뒤태죠, 뒤태.
이 G라인 진짜 보십시오. LED 여기 이 K5의 SS 모델에
멋있습니다.
넓고 당연히 넓고요. 와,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진짜 인간적으로
색깔이 너무 예뻐요.
이거 굉장히 스포티해가지고, 아, 이 차 너무 예쁩니다. HID 한번 보여주세요. HID. 이 차 보고 안 반하실 분 있으세요? 솔직히 이거 보고 안 반하실 분 있나요? 진짜. 요거 제가 요거 가격 딱 말씀드릴게요. 2120. 2120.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겁니다.
너무 싼 거 아닙니까?
네, 구독자분들한테만 2120 드리는 거고요. 저 가격 더 올려놓을 거예요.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지금 제가 제 최소 마진으로 지금 최초로 보신 분들 위해서 최소 마진 넣어놓은 거고요. 요거 뭐 찾아보세요. 더 올려놓을 겁니다. 빨리 연락 주셔야 돼요.
차가 없어요, 이 색깔이.
이거 풀옵션 없어요. 절대. 이 색깔이 없어요. 흰색, 검정색, 그레비티 블루, 그레비티 블루. 요걸로 2120에 지금 판매 중이고요. 제가 이렇게 계속 영상 올린 이유는 이거 비교해보시라고, 시세 차이도 한번 딴 데랑 비교를 해보시고, 이거 그래야 허위매물 안 당할 수 있어요. 허위매물 안 당할 수 있으니까 요거 다 할부고 리스고 다 전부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. 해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 빨리 연락 주시고요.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K5 GT 라인 터보 2.0 그레비티 블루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. 이거 빨리빨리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